집값이 많이 지금 오르고 있잖아요. 불과 한 3년 전보다 요즘 얼마 정도가 오른 것 같아요, 최근에.
지역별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고요.
예,
주택의 형태에 따라서 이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만은, 전반적으로 보통 말씀드리면은 3년 전에 비해서 한 대략적으로 한 45% 정도?
예.
그 정도 지금 오른 것 같습니다.
아, 많이 올랐네. 굉장히 많이 올랐네요.
예, 물론 뭐 이 캐나다 그 인플레이션율이나 이런 걸 고려를 해보시면은 굉장히 한 단위 숫자이고 굉장히 낮은 2% 3% 정도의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에 그런 걸 고려하실 때는 상당히 많이 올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예, 예. 그렇죠.
네.
근데 여기뿐이 아니고 동부 지역도 그렇게 많이 올랐죠. 토론토 지역이나.
그렇죠.
예,
그쪽 동부 지역도 전반적으로 캐나다 지금 부동산 경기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. 그 중에서도 지금 이제 밴쿠버 쪽이 뭐 다른 지역에 비해서도 특히나 좀 더 그, 센 편이죠.
예.
가격대 자체가.
그렇죠.
네.
이쪽 서부 지역이 아무래도 기후나 여러 가지 조건이 좋으니까 그래서 아마 밴쿠버 쪽이 가장 인기는 좋은 것 같아요.
제가 보기에도 그렇습니다.
예,
전반적으로 지금 수년 전에는 이 밴쿠버 BC주에서 다른 타주로 이주 나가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었거든요. 근데 요새는 다시 그 타주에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는, BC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더 많은 걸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.
예, 예,
지금 앞으로 이런 올림픽, 2010년 동계 올림픽이나 이런 것, 그 지금 관련해 가지고 각종 그 transportation이나 아니면은 컨벤션 센터나 아니면은 그 관련되는 그 도로 확장 공사나 여러 가지 그 대형 프로젝트들이 지금 진행이 지금 예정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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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지금 한인들이 주로 오면은 집은 어느 종류를 많이 사나요? 뭐 하우스나 콘도나 그렇지 않으면 타운하우스나 아파트먼트인데, 어,
그거를 제가 뭐 숫자적으로 정확히 뭐 종합적으로 어느 걸 더 많이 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제가 그런 구체적인 통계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는 이제 요새 주택 가격이 많이 상승하시다 보니까는 예, 그래서 이제 그 주택을 사시는 분들이 타운하우스를 사시는 경우가 있고 타운하우스를 생각하셨던 분들이 이제 보통 아파트 같은 형태로 이제 가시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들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.
예, 그렇죠. 예, 예,
왜냐면 가격대가 전반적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지역을 외곽 쪽으로 많이 빠지시지 않으면은 그 돈을 더 예산하시는 걸 더 늘리셔야 된다는 얘기거든요.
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가격대가 낮은 그런 그 하향 추세로 좀 가는 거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예. 어, 요즘 최근에 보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한국 사람들이 단독주택을 제일 좋아하죠.
한국 분들뿐만이 아니고요.
예,
아직까지는 그 단독주택 자체가 가장 선호받는 그런 주택 형태입니다.
아,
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당분간은 계속될 걸로 보고요.
예,
그런데 그 밴쿠버가 최근 2년 반, 3년 정도 가격 상승이 좀 있었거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.
예,
근데 그 이후에 이제 그런 그 가격 상승에 따르는 그런 주택 형태에 대한 그 선호도 변화 자체가 이제 보여지는 거거든요.
예,
그래서 이제 그 전에 비해서는 이런 그 아파트 형태 이런 것들이 가장 그 인기를 지금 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예.
물론 그 전에는 이제 타운하우스라든가 아파트에 관한 이런 그 거래량 자체가 단독주택을 초과하지 못했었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요즘 와서는 거의 그 아파트 자체가 그 단독주택 거래량을 지금 초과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.
주로 한인들이 가격대를 얼마 정도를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.
지금 그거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<laughs> 이제 그 이제 전반적으로밖에는 말씀을 제가 못 드리겠는데요.
만약에 아파트라면 얼마 정도를 지금 선호하는 것 같아요.
만약에 아파트로 하신다면은 보통 한 30만 불 내외, 예, 그 정도 two bed 정도, 이제 그런 정도 이제 보실 것 같고요.
예, 예, 예.
물론 밴쿠버 다운타운이나 이런 데 가시면은 밀리언 넘는 아파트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건 이제 일반적이진 않고요.
그렇죠. 예, 예,
그래서 이제 보통 한 30만 불 전후 정도의 아파트, 타운하우스로 하시게 되면은 지역에 따라서 틀립니다만은 한 40만 불 전후 정도, 이제 그 정도 보시고요.
예, 예,
주택으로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멀리 이제 외곽 지역인 서리나 랭리나 이런 쪽 가시는 게 아니시면은 보통 어느 정도 그 다운타운에서 가까운 지역에서 하시려면은 최소한 5, 60만 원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.
예. 그렇죠.
미니멈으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대가 이제 그 선호하시는 그 주택 형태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예. 지금 여기서 집을 살려면은 그 자기 돈을 deposit하는 돈이 한 35% 40% 정도면 자기 집을 살 수가 있죠.
이제 그거는 이제 그 일반적으로 말씀드려가지고요.
예,
이제 그 이민자신
예,
경우에는 보통 은행에 따라 틀립니다만은 보통 25%에서 35% 정도의 다운 페이, 그러니까 본인 돈을 갖고 계시면 되고요.
예, 예,
은행에 따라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65%에서 75% 정도는 보통 초기 이민자 같은 경우에는 돈을 쉽게 빌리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초기 이민자라는 정의 자체는 은행에 따라 틀립니다만은 이민 오신 지 짧게는 2년에서 길게는 6년까지 은행에 따라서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예. 그 모기지 론이 요즘에 조금 올랐더라고요.
네.
보통 그 얼마 정도 될까요? 모기지 론 그 fee가.
이제 이자율은요, 그 금융상품이 너무나 많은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얼마입니다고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요, 보통 이제 한 이자, 그 모계지를 쓰시는 기간에 따라서 2년, 3년, 5년 이런 식으로 나눠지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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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 기간에 따라서 보통 한 4%, 4.5% 이 정도 선이면은 보통 이자를 돈을 빌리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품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.
예, 예,
예, 단기로 갈수록 이자율은 일반적으로 낮아지는 경향이 있고요.
예.
장기로 갈수록 이자율은 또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고 그렇습니다.
그렇죠.